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뒷좌석을 배려한 기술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차량이기도 합니다. 추가적인 옵션이 굉장히 많은 차량인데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를 한 차량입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제네시스의 철학이 뭔지 아세요? 역동성과 우아함을 강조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가성비 끝판왕일 정도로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건 십구 인치 휠, 헤드업 디스플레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원, 마지막으로 이 열 컴포트 원, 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녀를 배려한 차량을 원하신다면 해당 차량이 정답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제네시스의 철학이 뭔지 아세요? 역동성과 우아함을 강조한 차량입니다. 지금 자태를 보셔도 굉장히 우아하고요. 이 해당 차량은 가성비 끝판왕일 정도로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더욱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이 점 오 터보 AWD 사륜 구동인 차량입니다. 등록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현재 주행수 오만 구천삼백팔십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요, 무사고 차량인데 운전석 앞쪽 휀다만 단순 교환이 된 이력은 있습니다. 조금 이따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건 십구 인치 휠, 헤드업 디스플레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그리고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열 컴포트 원, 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을 간략하게만 설명해 드리자면 driving assistant 패키지에는 surround view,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에는 천연 가죽 시트와 퀼팅이 들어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이 열 컴포트 원, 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열에는 전동 시트, 열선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참, 하나 빼먹었네요. 이 열 듀얼 모니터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이 빔 보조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을 살펴보시면 지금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이 굉장히 세련되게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이 crest 모양이 굉장히 고급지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긴급제동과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를 보셔도 백화현상 전혀 없고요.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면 도장의 색상은 블랙톤으로 굉장히 고급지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곱게 뻗은 캐릭터 라인이 세련되게 연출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를 보셔도 깨끗합니다. 그렇지만 전면부기 때문에 약간의 미세한 스톤 칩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쪽 휀다의 모습이고요. 이 우아함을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굉장히 잘 만들었네요. 그리고 추가적인 옵션이죠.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링 스크래치는 이쪽 부분에 약간 보이고 있습니다. 끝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스노우 타이어가 껴져 있는데 요즘은 all weather 타이어가 많잖아요. 안심하시고 타셔도 되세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에는 깨끗하고요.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면 문콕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 굉장히 깨끗하고요. 캐릭터 라인이 뒤쪽 휀다까지 쭉 연결이 되면서 아, 굉장히 우아한 모습을 살린 것 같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끝쪽에는 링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더욱 반하실 것 같습니다. 쿼드 램프도 양쪽으로 딱 연출이 되면서 굉장히 고급지고요. 이 트렁크 lid를 보셔도 이 스포일러를 연상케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모하세요. 오칠공오 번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 상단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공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사용감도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 히든 공간을 보시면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이유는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차량만 가져왔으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조금 뒤에 성능 기록부하고 보험 이력 모두 고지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뒤쪽 휀다의 모습이고요. 뒤쪽 휀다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요 끝쪽 라인에는 링 스크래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쭉 되어 있는데 조금 뒤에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앞뒤 도어 살펴보겠습니다. 아, 문콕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흠집 보이고 있지 않고요. 약간의 미세한 스톤 칩, 부페인트 자국 미세하게 두 군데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 휀다의 컨디션이고요. 앞쪽 휀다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약간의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멀리서 보겠습니다. 제가 고지했던 내용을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보세요. 흠집은 그리 크게 보이고 있진 않을 겁니다. 제가 근접해서 촬영하기 때문에 조금 더 커 보일 수는 있지만 해당 차량 경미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장입니다. 해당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전석 앞쪽 휀다만 단순 교환된 이력은 있습니다. 두 번째 장입니다.
미세 누유 일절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제조사 품질 보증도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일반 부품, 엔진 주요 부품, 제조사 품질 보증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더욱 안심이 되시겠죠. 마지막 세 번째, 보험 이력입니다. 내 차 피해 영원, 타차 가해 영원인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이 있다고 해서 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보험 이력이 없다고 해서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보험 이력은 없지만 이와처럼 단순 교환된 이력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내에는 어떠한 옵션이 되어 있는지 더욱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이 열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수동 선 블라인드 적용되어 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적용이 되어서 알루미늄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지금 듀얼 모니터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로따로 독립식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에는요, 이쪽에 많이 앉으신 것 같아요. 임원을 태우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조금 들어간 모습은 보여주고 있고요. 이 열 컴포트 원이 적용이 되어 있으면 이 독립식 공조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투가 적용이 되어 있으면 전동 시트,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무선 충전 패드 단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스키스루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컨디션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조금 들어간 모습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 컨디션은 어, 최상급입니다. 좋습니다. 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이처럼 legroom, headroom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모니터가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미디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우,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전동 시트가 제일 관건인 차량입니다. 이 열을 배려한 옵션이 굉장히 많고요. 일 열에도 다양한 편의장치가 많습니다. 빠르게 일 열로 이동을 해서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을 보시면 이 알루미늄 G 매트릭스 패턴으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은은한 ambient 무드등, 그리고 시트 포지션을 조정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쪽 버튼을 살펴보시면요. 계기판 밝기 조절, stop and go, 차체 자세 제어장치, 트렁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천연 가죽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퀼팅이 들어가서 더욱더 고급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 전동 시트 lumbar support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제가 차량 내내 시동을 걸어 놨는데 엔진은 굉장히 좋고요. 정숙합니다. 스티어링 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사용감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클러스터의 모습입니다. 슈퍼비전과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의 조합입니다. 현재 주행수는 오만 구천삼백칠십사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장점이 또 되어 있죠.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어서 빗길 눈길에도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잠시 살펴보시면 추가적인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를 보셔도 스티커 자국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어, 너무나 깨끗하고요. 이 하단을 보시면 에어밴드와 이 알루미늄 내장재가 시원하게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와, 굉장히 고급스럽죠. 네, 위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 버튼, 엘이디 등이 환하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앞쪽에다 삽입을 하시면 되시고요. frameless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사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지도의 모습을 잠시 살펴볼게요. 네, 지도의 모습은 이와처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나침반을 누르시면요, 해당 차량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전면부의 모습인데요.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그리고 증강현실도 지원되고 있습니다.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홈 메뉴에 진입을 하실 땐 집 모양을 누르시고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폰 프로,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뒤쪽에 보시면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더 뒤쪽에는 매뉴얼과 이 다양한 서비스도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설정으로 들어가실 때는 톱니바퀴 모양으로 진입을 하시고요. 차량으로 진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옆쪽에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속도 제한에는 이천이십이 년 개선형부터 이와처럼 되어 있고요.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 안전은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안전으로 진입을 하시면 오른쪽에 이미지가 연출이 되면서 추가적인 설명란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설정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설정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서 살펴보셔야 되는 건 라이트입니다. 실내 무드 조명을 전환하실 수가 있는데요. 밝기를 최대로 하고요. 색상을 전환해 보겠습니다. 이와처럼 내 기분 전환에 따라서 전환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대표적인 건 이 변속 다이얼을 보시면 이 안쪽에 ambient 무드 등도 전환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하단을 살펴보겠습니다. 큼지막한 단축키 버튼은 상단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풀터치 공조 컨트롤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공기청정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열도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단의 버튼을 누르시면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 아이들이 탔을 때 시원하게 해주시려고 하시면 이 통풍 시트를 누르시면 작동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 하단을 살펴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 단자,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고속 충전 유에스비 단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아이스의 모습이고요. 컨트롤러는 이와처럼 다이얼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상하 좌우 이렇게 꾹꾹 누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마우스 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위쪽에서도 상하좌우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 되어 있고요. 전자식 변속 다이얼의 모습이고요. 옆쪽을 살펴보시면 이 구 컵홀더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이 구 컵홀더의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환 버튼, view 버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콘솔 박스가 되어 있는데 이 개폐를 하시게 되시면 고급 세단에만 이와처럼 양쪽으로 열리잖아요. 아주 좋은 모습이고요. 스마트키도 총 두 벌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가능한 스마트키의 모습입니다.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동승석에는요, 사용감 진짜 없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편의장치가 많지만 이 열을 더 강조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임원이 타시거나 아니면 자녀를 배려한 차량을 원하신다면 해당 차량이 정답입니다. 그리고 가격 또한 착하게 나왔으니까요. 빠르게 선점하셔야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빠르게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뒷좌석을 굉장히 배려한 옵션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요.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육천팔백칠십만 원에서 쭉 감가된 가성비 있는 금액 삼천구백오십만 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삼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제조사 품질 보증 남아 있고요. 주행수 짧고요. 옵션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대형 세단을 구매를 하신다면 해당 차량이 정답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